울진군 후포면에 전국 최초로 거점형 마리나 항만이 들어섭니다. 마리나 항만은 요트나 레저용 보트의 정박시설과 계류장, 해안의 산책길, 상점 식당가 및 숙박시설을 갖춘 항구를 말합니다. 후포 마리나 항만은 해양수산부에서 선정한 국가지원 제일 호 거점형 국제 마리나 항만으로 지난 이천십오 년 해수부와 울진군 간 실시 협약을 체결한 후 실시 설계 등을 거쳐 지난 이천십육 년 착공, 약 팔 년 만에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약 십칠만 사백삼십삼 제곱미터 규모의 총 사업비 육백칠십억 원을 투자해 진행된 사업으로 방파제와 호안, 선양장 등 기반시설과 부지를 조성하는 일 단계 공사와 클럽하우스 수리 보관시설, 해상 계류시설 등 기능시설을 건설하는 이 단계 공사로 나눠 추진됐습니다. 울진군은 후포 마리나 항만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진행한 관리 운영 방안 연구 용역을 토대로 오는 시월 민간 위탁 공모를 계획하고 있으며 숙박시설 부지 개발로 관광 인프라도 함께 연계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날 준공식은 송상근 해양수산부 차관, 강성조 경북도 행정부지사, 손병복 울진군수, 박용선 경북도의회 부의장, 유관기관 단체장, 지역 주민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후포 마리나에서 울릉도와 독도를 거쳐 돌아오는 코리아컵 국제 요트대회가 열려 십육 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대회 기간 중 요트 승선 체험, 해양 요트 관련 물품 전시, 알씨 요트 대회, 각종 체험 부스 운영 등 다채로운 행사가 진행됩니다. 강성조 경북도 행정부지사는 경북이 국내 최대 거점형 마리항만을 보유함으로써 해양 레저 관광 중심으로 나아가게 됐다며 앞으로도 마리나 리조트 유치 등 후포 마리나항 활성화 사업을 추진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마리나 항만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